전기를 현대화한 과학자 마이클 패러데이를 만나봅시다. 패러데이는 전류가 자기장의 변화에 의해 유도된다는 전자기 유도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이 법칙은 발전기의 원리를 확립하며 전기 에너지를 대량으로 생산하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 대부분은 패러데이의 발견 덕분에 가능해진 것입니다. 그의 연구는 전기 기술의 기초를 다지며 현대 문명의 필수적인 전력 공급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그는 전기분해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전기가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규명하며 전기화학의 기초를 확립했습니다. 이 법칙은 금속 정제와 같은 여러 산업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패러데이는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한 채 독학으로 과학의 대가가 되었습니다. 그의 발견은 전 세계에 전기혁명을 일으켰고 오늘날에도 그의 유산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학의 길은 끝없는 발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걷고 있는 길입니다. 마이클 패러데이, 마이클 패러데이, 자기장유도의 법칙, 전기분해를 발견한 과학자.